오늘의 요리 오징어 볶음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파 한 개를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고 대파 한 줄기 일 센티미터 두께 비껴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두 개 비껴 썰고 양배추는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오징어는 다리를 잡고 내장을 빼주세요. 내장을 뺀 후 가운데 뼈를 잡고 빼주시고 안쪽에 남아있는 것까지 손질해주시면 됩니다. 다리 부분은 가위를 이용해 눈 아래로 잘라주고 꾹 눌러 입이 나오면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오징어 몸통은 귀를 제거 후 소금을 이용해 껍질을 벗겨야 잘 벗겨집니다. 껍질 제거는 면장갑이나 키친타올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오징어가 냉장고에 오래 있어서 상태가 좋지는 않네요. 해산물은 금방 상하기 쉬워서 냉장고에 오래 보관했다면 항상 체크해서 요리해주세요. 손질된 오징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솔방울 모양으로 썰어보겠습니다. 오징어 몸통에 사선으로 칼집을 넣어주시고 너무 깊게 칼날이 안 들어가도록 주의하세요. 칼날을 사선으로 뉘어하면 솔방울 모양이 더 잘 나옵니다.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주고 사선으로 뉘어서 첫 번째 칼은 오징어를 자르지 말고 칼집만 넣어주고 두 번째에 잘라주시면 됩니다. 잘 안되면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오징어 다리와 귀 부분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끓는 물에 맛술 조금, 소금 한 스푼 넣고 손질된 오징어를 넣고 데쳐주세요. 끓는 물에 십 초 정도 데쳐주면 됩니다. 바로 찬물 샤워 때려주세요. 식힌 후 물기가 빠지도록 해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열이 오르면 야채부터 볶아주세요. 센 불로 볶아주셔야 합니다. 야채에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해주세요. 야채가 색이 나도록 볶아주고 데친 오징어를 넣고 볶아주세요. 대게간장 여섯 스푼, 대게간장 없으면 진간장 세 스푼 넣으셔도 됩니다. 굵은 고춧가루 여섯 스푼, 쇠고기 다시다 반 스푼, 설탕 한 스푼, 양념이 잘 배이도록 볶아주세요. 간이 싱거워 대게간장 두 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윤기 나도록 올리고당 한 스푼 넣어주세요. 후추 넣어주시고 고추기름, 참기름 넣고 마무리해주세요. 준비된 그릇에 잘 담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참깨 올리면 완성! 맛나게 먹어볼게요.